이번 시간에는 중국어 숫자 일에서 배운 내용들을 가지고 숫자 세는 법에 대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숫자 일, 이부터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, 이, 삼, 사, 오, 육, 칠, 팔, 구, 십, 십 뒤에 일부터 구의 한자를 놓아주면 십일부터 십구의 숫자를 나타내게 됩니다. 십일, 십이, 십삼, 십사, 십오, 십육, 십칠, 십팔, 십구, 십 앞에 일부터 구의 한자를 놓아주면 이십부터 구십을 만들 수 있습니다. 십, 이십, 삼십, 사십, 오십, 육십, 칠십, 팔십, 구십, 십 뒤에 일부터 구의 한자를 놓아주면 구십일부터 구십구까지를 나타내줍니다. 구십일, 구십이, 구십삼, 구십사, 구십오, 구십육, 구십칠, 구십팔, 구십구. 이제 백의 단위 백가 등장합니다. 백 앞에 일부터 구의 한자를 놓아주면 백부터 구백까지의 숫자를 나타내주게 됩니다. 이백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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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백 둘 다 가능합니다. 삼백, 사백, 오백, 육백, 칠백, 팔백, 구백, 백 뒤에 일부터 구의 한자를 놓아주면 구백일부터 구백구까지를 나타내주게 됩니다. 구백일, 구백이, 구백삼, 구백사, 구백오, 구백육, 구백칠, 구백팔, 구백구, 구백십, 십 앞에 이부터 구의 한자를 놓아주면 구백이십부터 구백구십까지를 나타내주게 됩니다.
九百二十、九百三十、九百四十、九百五十、九百六十、九百七十、九百八十、九百九十、十 뒤에 일부터 구의 한자를 놓아주면 구백구십일부터 구백구십구까지를 나타내주게 됩니다. 九百九十一、九百九十二、九百九十三、九百九十四、九百九十五、九百九十六、九百九十七、九百九十八、九百九十九、一千、一千 뒤에 일부터 구백구십구까지의 한자를 놓아주면 천일부터 천구백구십구까지를 만들어주게 됩니다. 一千一、一千十二、一千九十三、一千两百、一千九百五、一千九百六十、一千九百九十九、九千九百九十九、一万。 이천이만을 나타낼 때에는二은 쓸 수가 없고 两만 쓸 수 있습니다. 마지막으로 숫자 하나만 읽고 이번 시간 마무리하겠습니다. 구천팔백칠십육만 오천사백삼십이. 한국의 숫자 세는 법과 동일하게 네 개씩 끊어 읽습니다. 九千八百七十六万五千四百三十二。